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솔찬솔.
입니다.
여기 현재 지금 동키치킨 벚꽃점, 네, 벚꽃 지형을 찾아가지고 동키치킨이 문을 열었어요.
네. 네. 네.
오늘 문을 연 신기한, 신기한, 따끈따끈한, <laughs> 따끈따끈한 집입니다.
<laughs>
어서오세요. DK 동키치킨입니다.
네.
이렇게, 봐봐요. 여기, 와, 동키 벚꽃 농원도 있고요. 이렇게 착착, 와, 이렇게, 채가!
네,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참고로 이 사진을 찍은 여러분들 100명에게 추첨으로 동키치킨 무료 상품권을 드립니다. 와!
자, 이렇게, 이런 의자랑 식탁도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위생적으로 조리하기 위한 이 조리실도 봐봐요. 동키치킨은 고객님께 주방을 공개하여 더욱 위생적으로 조리하겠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떨어지는 거는 인체에 무해한 벚꽃가루이니까 치킨을 먹으면 더욱 맛있게 벚꽃의 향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치킨을 이렇게 딱 찍어 먹으면은 진짜 벚꽃 향이 코에서 팍! 야, 진짜 치킨은.
이제 마인크래프트에서 벚꽃 여행 간다 꼭 여기 좀 와보세요.
네, 그리고요, 조리실도 예, 위생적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정식적으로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어요.
봐봐요. <laughs> 예. 네, 그리고요, 여기, SFT를 타고 올 수 있는데요.
네,
SFT 역 안에도 이렇게, 네,
이렇게 광고판. 동키치킨은 저희가 100개 건강한 닭을 SFT와 공기선을 통해 더욱 빠르고 신선하게 영양합니다. 네, 그리고 동키치킨은 정직하고 깨끗한 닭을 사용합니다. 여기 밑에 DK 동키치킨이라고 적혀있죠? 네, 그리고 동키치킨은 진짜 위생적으로 키운 닭을 사용해서 다시 물로 씻어서 치킨을 만듭니다.
와, 진짜야. 동키는 진짜 위생에, 네, 달인.
달인!
자, 오시는 길은요, 예, SFT 시내에서 SFT를 타고 벚꽃 쪽으로 좀 한 20분 정도 오시면은, 네, 오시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요. 여기에 이렇게 벚꽃이 있습니다.
와.
그래서 SFT 안에서도 벚꽃을 구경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요, 동키치킨을 먹으면 SFT 5,000원 할인 쿠폰을 준대요.
네. 네. 와!
그래가지고, 네, 지금 딱 그 9월 31일까지니까 꼭 동키치킨 방문하셔서 동키치킨 한 마리 뜯고 가세요. 이상.
솔찬솔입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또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이제 조금 있으면 여기에서 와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와.
네, 그리고요. 또 나중에는 저 멀리 뭐가 있거든요. 바닷가. 한번 보시면 바닷가가 있거든요. 저기 보이죠?
네.
네, 이 바닷가에서도 나중에 SFT 역을 만들어서 먹으실 수가 있습니다. 와!
와! 이상으로 솔찬솔이었습니다.
그리고 9월까지 이 바다로 가는 SFT가 개통될 예정이니 꼭 9월 1일부터 여기에서 바다에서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 네, 만든 사람도 진짜, 진짜, 진짜 좋네요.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